안녕하세요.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주로 생활 영어 문장은 장편으로, 쇼츠는 단어 위주로 영상을 제작할 예정이니 참고해주세요. 제 채널은 단어와 장편을 함께 결합하여 생각할 때 가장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. 긴 영상은 여러 번 듣다 보면 익숙해지고 자동적으로 습득될 것이니 걱정 마세요. 그리고 쇼츠의 단어는 그냥 듣고 끝내는 것이 아닌 향후 복습할 수 있게 미니 게임 영상으로 제작도 할 예정입니다. 이번 주 쇼츠에서 배운 단어를 가로, 세로, 대각선에서 찾아보세요. 이어서 다음 문제 시작합니다.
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